도넛 맛있어. 도넛까지는 오바겠지. 가슴살도 할까?
네. 진짜 좋다.
도넛 맛있어 보이는데. 도넛까지는 오바겠지. 그 fairy bread 어릴 때.
그러니까 우리 어제 애들이랑 fairy bread 만들었는데
응, 달아.
이건 완전
와. 음. 미쳤다. 음.
오바사바맨 오바사바맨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바사바맨. 파랑색 하트 귀엽다.
블루 마운틴 파란색으로 해야 됐어.
이것도 귀여워. Where is 왈라비?
어, 그래서 왈라비 저거 딱인데?
되게 유치한데 귀엽다.
응. 진짜 잘해놨다.
응.
<laughs> 약간 빵에 컬러식이죠.
응. 맛있어?
응, 여보 이상 감자 맛있어.
이거 무슨 버거야?
그냥 여기 오리지널.
음. 어때?
음, 나 맛있어.
맛
나 진짜 맛있어.
아, 옷에 다 묻혔어. Yeah, yeah, yeah. There's one. 어, 이것도 하나 먹어.
그만해.
와.
어?
안 사왔어. 약간 구아바가 안.
아니야. 피스타치오 먼저 먹을까? 덜 단 거?
응. 근데 되게 비주얼은 이 초록색이 생각보다 어.
응, 별로다. 구수하다.
음.
근데 생각보다 달다. 다음은 초코. 난 사실 초코는 거의 다 비슷해서.
음, 진하고 엄청 맛있어.
아, 이거 커피랑 딱이다.
와.
맛있다.
음.
It's so good. That team is like it's a.
Not sure if you can grab the wagyu though. 가슴살도 할까?
아니?
Okay, that's a waste.
나,
<laughs>
Yeah, let's try duck. I want to try duck.
맞아. 김치? 김치?
어, 조금만 먹을 만큼. 아,
Oh, you see?
아,
너무 뜨겁다, 근데.
응.
음, 커피를 어떻게 이렇게 뜨겁게 먹어?
바리스타가 손이 찬가 봐.
뭔 개소리야!
음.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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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어, 예쁘다.
음. 왜? 통은 사야지. 음. 결국에는 이렇게 작은 애. 십 불짜리.
멋있는데?
이 건방진 놈 마음에 들어?
응. 약간 밥 먹고 퍼진 느낌.
거실에 딱인데?
응.
이거 끌고 가게. <laughs> 머리숱 많아 보이게.
보이죠?
응.
타르타르 소스.
짜잔.
오늘은 전체적인 느낌이 초록이고 <laughs> 크리스마스 색깔이네.